처음엔 괜찮다고 믿었다. 시어머니의 집 거실 벽에 걸린 네 장의 졸업사진은 늘 반듯했고 우리 집 냉장고에 붙은 나의 체크리스트는 작고 성실했다. 서로의 방식이 다를 뿐이라고 스스로를 달랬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기본이라는 단어가 우리 사이의 공기를 미세하게 긁기 시작했다. 말끝에 걸린 그 한 음절이 하루 종일 마음에 붙어 떨어지지 않았다. 나는 모자란가? 질문은 그렇게 자라났다. 토요일 마트에서 계산줄을 설 때였다. 시어머니가 장바구니를 한 바퀴 천천히 훑어보며 웃듯 말했다.
요건 가성비가 떨어져. 동일 용량에 대비 가격이 비싸.
나는 익숙한 미소로 어머니 다음엔 비교해볼게요 라고 답했지만 속으로는 물 끓는 소리와 손의 감으로 물건을 고르던 내 방식을 누군가 뒤에서 가만히 눌러놓는 듯한 답답함이 올라왔다. 집에 돌아와 폰 메모장에 다음 장보기 비교표라고 적었다가 지웠다가 다시 썼다. 그 단어의 모서리가 손가락 끝을 긁는 기분이었다. 주말 오후 거실 테이블엔 아이의 받아쓰기 공책이 펼쳐져 있었다. 아이가 조심스럽게
엄마, 받아쓰기 70점 맞았어. 미안해요.
이라고 말했을 때 나는 괜찮아. 어디서 틀렸는지가 더 중요해. 라고 말하며 옆에 앉았다. 시어머니는 곧장
학습 곡선이 안 좋아. 기초부터 다시 해야겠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를 바라보며
너도 고등학교까지만 해서 기초가 약한 건 이해하지만 아이는 달라야지.
라고 덧붙였다. 내 손목에 힘이 가늘게 떨렸다. 아이 공부는 제가 할게요. 라고 말하고 나서야 내 심장이 이런 순간마다 박자를 놓친다는 사실을 알았다.
아이 기초를 가르치는 방법을 알아? 목표 전략 실행평가. 그게 기본이야.
그 말에서 기본만 커다란 활자로 남아 귓속에서 울렸다. 저녁 식탁에서 남편은 대화의 방향을 바꾸려 애썼다. 엄마 이번에 아내가 마케팅 프로젝트 맡아서 칭찬받았대. 시어머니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물었다.
보고서 내가 한번 봐줄까? 글은 구조가 생명이야. 논문 써본 사람과 아닌 사람은 티가 나거든.
나는 젓가락을 조용히 놓고 어머님께서 그럼 한번 보셔요. 라고 답했다.
그래도 초안 정도는 내 발전을 위해 하는 말이야.
발전을 위해라는 포장지는 늘 부드러웠고 그 안에 감춰진 칼날은 늘 날카로웠다. 결정적인 날은 주방에서 왔다. 전자레인지가 띵하고 울고 냄비에서 김이 크게 올라오던 순간이었다. 나는 조용히 말을 꺼냈다. 어머니, 전 대학을 안 나왔어요. 그렇다고 제가 부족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시어머니의 얼굴에 놀람이 지나갔다.
그런 뜻이 아니라 너를 위한 얘기였어. 기분 많이 상했구나. 그런데 내가 맞는 말 한 거잖아.
저는 저를 위한 말이라는 포장지로 감싼 칼날이 아파요. 제가 모자란 사람처럼 느껴져요. 말하고 나니 김이 사그라들듯 가슴이 조금 가벼워졌다. 잠시의 정적 끝에 시어머니가 낮게 물었다.
그렇게 상처받았니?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전 현장에서 배웠어요. 거래처 앞에서, 실패 노트에서, 돌아오는 컴플레인에서 제 방식으로 버텼어요. 그게 제 증명이에요. 내 목소리가 생각보다 또렷하다는 걸 그날 알았다. 우리는 의자를 끌어 마주 앉았다. 식탁 위엔 말하지 못한 말들이 수북했고 차가운 국물이 한 그릇 남아있었다. 시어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나는 내 청춘을 공부로 증명했어. 대학교 졸업장 내 방패였어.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필요했거든.
그 말에 어머님의 손등이 가늘게 떨렸다. 나는 천천히 답했다. 어머니 마음을 이해해요. 저는 다른 방식으로 버텼어요. 졸업장은 없지만 현장엔 제 시간이 남아있어요. 아이에게도 학력보다 사람을 대하는 법과 약속을 지키는 법을 먼저 가르치고 싶어요. 그건 제가 잘할 수 있어요. 나는 한 가지 부탁을 더했다. 학력으로 제 가치를 단정하지 말아주세요. 아이 앞에선 더더욱요. 시어머니는 한참 동안 내 눈을 바라보다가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그럼 내 방식을 내가 배우게 해줘.
그날 밤 우리는 몇 가지 규칙을 만들었다. 아이 공부는 내가 커리큘럼을 짜고 시어머니는 내가 요청할 때만 자료를 공유하기. 학력이나 기본 같은 단어로 서로를 평가하지 않기. 일과 보고서는 내가 먼저 부탁할 때만 피드백을 받기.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너라서 가능했다. 혹은 내 방식도 옳다. 같은 문장을 연습하기. 체크박스를 딸깍 누르듯 우리는 조심스러운 합의를 저장했다. 다음날 나는 아이와 도서관에 갔다. 받아쓰기를 풀게 하며 정답보다 왜 그렇게 쓰는지가 더 중요해 라고 말했다. 아이는 받침과 소리를 비교하며 스스로 규칙을 발견했다. 우리는 짧은 기록 영상을 찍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시어머니에게 보냈다. 곧 답장이 왔다.
잘했다. 내 커리큘럼 다음에 내가 배울게.
가르치겠다가 아닌 배우겠다라는 단어 하나가 공기의 결을 바꾸었다. 나는 휴대폰을 꼭 쥐었다. 작은 문장의 방향이 오래 묵은 열등감의 매듭을 하나 풀었다. 친척 모임에서 예상치 못한 장면도 있었다. 큰댁 이모가 물었다.
며느리는 어느 대학 나왔어?
짧은 정적 뒤에 시어머니가 조용히 답했다.
고등학교만 졸업했지. 그리고 현장에서 탄탄하게 경력을 쌓고 있어.
이모가 어정쩡한 미소로
그래도 학위 있으면 좋지 않나.
라고 되묻자 시어머니는 선을 그었다.
학위는 좋을 수 있는 거지 사람의 가치 그 자체는 아니야.
나는 말없이 국자를 들었다가 놓았다. 시어머니의 문장이 달라져 있었다. 그게 그날의 가장 큰 사건이었다. 어느 밤 남편이 잠든 뒤 거실 스탠드 아래서 나는 용기를 내어 말했다. 어머니, 이번엔 제가 먼저 부탁드릴게요. 보고서 도입부 논리만 한번 봐주세요. 대신 제 목소리는 지켜야 해요. 시어머니는 빙긋 웃으며
좋아. 장점은 건드리지 말자.
라고 했다. 우리는 문장을 몇 줄 다듬고 파일 이름을 다시 한번 수정하고 내 목소리 유지로 저장했다.
도움과 개입 사이에 가는 선 위에서 균형을 잡는 밤이었다. 학교 상담실에서는 담임 선생님이 아이의 발표가 다소 소극적이라고 했다. 나는 집에서 발표 게임을 해볼게요 라고 답했고 시어머니는 곁에서
발표 주제는 아이가 고르는 걸로.
라고 덧붙였다. 그날 저녁 거실에서 빗자루를 마이크 삼아 아이가 내 장난감 역사를 크게 발표했다. 우리는 박수를 쳤다. 웃음은 서로의 방식을 쉽게 타고 넘어왔다. 물론 실수도 있었다. 설거지하던 저녁 시어머니가 습관처럼
이건 기본인데.
라고 말하는 순간 둘 다 잠깐 멈췄다.
아니, 미안. 그 말은 내가 조심할게.
시어머니가 먼저 정정했다. 나도 웃으며 저도 감정이 먼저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우리 신호 주고받기로 해요. 라고 답했다. 냉장고에 작은 자석 표지판을 붙였다. 감정 신호등. 빨강은 멈춤, 노랑은 숨고르기, 초록은 계속. 우리 집의 새로운 약속이었다. 회사에서 들었던 내부 세미나 녹음을 집에서 함께 들은 날.
글은 독자를 이동시키는 지도.
라고 말했다. 시어머니가
지도라, 내 프로젝트도 독자 이동을 설계해보자.
고 말했고 나는 독자 정의부터 라고 받았다. 화이트보드에 팀장 현장 파트 고객이라고 쓰며 우리는 같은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렸다. 아침엔 작은 경계가 흔들리기도 했다. 냉장고 체크리스트에 시어머니가 습관처럼 빨간 펜으로 표시를 해놓았다. 나는 어머니, 이건 제가 라고 조심스레 말했고 시어머니는 바로 펜을 내려놓았다.
습관처럼 손이 갔네. 다음부턴 내가 체크해.
우리는 사소한 경계가 관계의 큰 골격을 지킨다는 사실을 그 작은 펜촉 하나로 확인했다. 아이 학교 축제에서 부스를 운영하던 날 지나가던 학부모가 동선이 기가 막히다고 했다. 시어머니가 곧바로
우리 며느리가 동선 설계를 잘해요. 현장 실력자예요.
라고 자랑했다. 현장 실력자라는 이름표가 내 가슴에 착 붙었다. 나는 고맙다고 말하다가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져서 고개를 숙였다. 밤에 남편과도 규칙 하나를 더 만들었다. 당신이 중간에서 오해를 번역하기 전에 우리 둘이 먼저 대화하기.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추측하는 대신 각자 입으로 말하기. 간단하지만 중요한 약속이었다. 가족 단톡방에는 여전히 링크가 가끔 도착했다. 온라인 단기 학위 패스트트랙. 예전 같으면 손에 식은땀이 났을 텐데 시어머니가 곧바로
참고만 해.
라고 덧붙였다. 나는 필요해지면 제가 먼저 말할게요. 고맙습니다라고 편안하게 답했다. 압박은 정보가 되었고 선택은 내게 남았다. 아이 성적이 잠깐 떨어진 날도 있었다. 아이는 풀이 죽어 성적표를 내밀었고 나는 무릎을 맞추고 앉아 괜찮아. 오답 노트로 패턴을 찾자 고 말했다. 시어머니는
내가 도와줄까? 아니, 내가 요청하면 그때 나도 도와줄게.
이라고 제안을 머금었다. 오늘은 우리 둘이 해볼게요. 내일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어요. 도움의 타이밍을 묻는 어른이 아이의 자존감을 세운다는 걸 그날 분명히 보았다. 어느 저녁 우린 집 운영 주간 보고서라는 노트를 만들었다.
식비, 학습, 가사동선, 감정 신호 등의 변화까지 기록했다. 시어머니가 웃으며
이건 회사 팀원들 운영 문서 같네.
라고 하자 나는 장난스럽게 말했다. 졸업장은 없지만 우리 집에서는 제가 팀장이에요. 둘이 한참을 웃었다. 웃음은 가끔 어떤 말보다 더 깊은 화해를 만든다. 날이 포근해졌을 때 어머님이랑 둘만의 산책을 나갔다. 공원 벤치에 앉아 시어머니가 천천히 털어놓았다.
나는 내가 내 젊은 날 같아서 더 강하게 밀었나 봐.
나는 말없이 손을 무릎 위에서 깍지 끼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가 자랑스러워서 더 잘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 아팠나 봐요. 잠시의 침묵 뒤 시어머니가 말했다.
앞으로는 밀지 말고 옆에서 같이 걷자.
나는 짧게 네 라고 대답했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우리는 여전히 다르다. 벽의 액자와 냉장고의 체크리스트, 논문과 현장 노트, 그래프와 오답 노트. 그러나 지금 압박은 정보가 되었고 간섭은 협력이 되었다. 아이 앞에서 나는 말한다. 학력은 방법 중 하나, 배움은 삶 전체야. 시어머니는 답한다. 사람의 가치는 오늘의 태도와 내일의 약속이지. 냉장고에 붙어있는 감정 신호등은 초록으로 켜져 있고 창가로 기울어진 오후 빛이 식탁 위를 부드럽게 스친다. 나는 마음속으로 작게 되낸다. 나는 모자라지 않다. 나는 다른 방식으로 충분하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아이가 자신의 방식으로 세상을 배우게 될 때 오늘 우리가 만든 규칙과 언어가 그 아이의 오래된 방패가 되길 바라본다. 오늘 이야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사연을 만들어갑니다.